即将进站的是前往高邮站的列车。本次列车是试运行的列车，不搭载乘客。请各位乘坐下一班列车。谢谢。
어? 이게 뭐야? 신차네. 시험열차네. 시험열차. 시험열차네. 잘 가.
지금 인천공항 일, 이 터미널, 인천공항 일, 이 터미널행 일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사이의 간격이 넓으므로 타고 내리실 때 발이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The all-stop train bound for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erminal one and Terminal two, making all regular stops, is now approaching.